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작은 원부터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는 1이래. 1. 그 다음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2고, 그쵸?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3. 그 다음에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4. 이런 원이 있다는 거야. 그쵸? 자, 이렇게 원이 있는데 중심이 같대. 자, 이런 과녁에 화살을 쏠 때 화살이 색칠한 부분을 맞힐 확률을 구하시오. 색칠한 부분을 맞힐 확률. 요거랑 요거네. 그치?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전체 넓이. 전체 넓이는 얼마야? 전체 넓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파이 큰 거. 이게 큰 원이잖아. 큰 원. 반지름이 4야. 파이 r 제곱. 16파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선생님은 이렇게 쓰면 되겠지. 16파이 분의, 자, 선생님이 요 넓이를 1번 넓이라고 할게. 요 넓이를 2번 넓이라고 할게. 색칠한 부분. 띠 모양, 그치? 1번 넓이, 2번 넓이. 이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16파이분의 1번 넓이는 파이 r제곱, 파이 r제곱. 됐어요? 2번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반지름이 3인 원에서, 반지름이 3인 원에서 반지름이 2인 원을 넓이를 빼주면 요 띠가 나오겠지. 이해됐어요? 자, 파이 r제곱. 이게 노란색 넓이야. 노란색 넓이에서 하얀색 넓이, 이 넓이를 빼주면 얘가 나오는 거지. 파이 r제곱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9파이에서 4파이를 빼니까 5파이네. 여기는 5파이. 2번 넓이는. 됐습니까? 자, 그러면 16파이분의 얼마? 5파이 파이니까 6파이. 자, 2로 약분되면 파이 파이도 약분되고 2로 약분하면 8분의 3. 이렇게 나오겠죠. 8분의 3.